오늘 저희와 함께할 분들 소개해드릴게요. 조충현 아나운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이수지. 배우 황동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 저 깜짝 놀랐어요. 이게 장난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무려 이십여 년 동안 이영자 씨를 마음에 품고 있었다는 그 주인공.
와. 누가요?
가슴 떨리게 좋아했던 십수년간 그게 이영자 씨예요?
아, 저런 분이 나의 여자친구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아, 이상형, 이상형이
했어요. 황동주 씨.
아, 네.
야.
아니, 그리고 여기 들어오기 전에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영자 씨 이제 실제 보게 되는데 어떠냐 했더니 아, 진짜 말씀하신 진짜 떨다고.
어.
진짜 떨더라고요.
네.
그리고.
네.
아, 지금 아이고.
데뷔 이제 막 할 때요.
네.
그때 그 전부터.
아, 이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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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유가 이유가 이유가
예. 예.
지금 저는 안녕하세요 하면서 처음으로 이영자 씨 약간 여자 역할 하는 거 좀 봤어요. 야, 처음 봤어요.
아니, 처음에 원래 이러세요?
어, 아니, 아니, 안 그래요.
근데 지금 이렇게 손을 다소곳하게. 근데 지금 이렇게 손을 다소곳하게.
어.
원래 이러신 분 아니시죠?
원래 대체적으로 이렇게 하거든요. 항상 이렇게 하는데.
손을 이렇게 하시네요.
그런 일은 없어 오늘. 응. 내가 여기 오늘 관절염 걸리더라고.
저는 이제 데뷔 전인데요. 그냥 뵈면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요.
네.
예, 그래갖고 너무 좋아하는 걸 이제 제가 첫 소속사 들어갔을 때 이상아 선배.
네. 아, 이상아 씨.
네, 상아 누나가 있었는데요. 제가 얘기를 했더니 영자 언니가 오늘 인터뷰 오는데 빨리 나오라고요.
어. 중이다. 오.
예, 그래서 머리 막 혼자 집에서 하고 제일, 좋은 거.
제일
어, 그 몇 년 전이에요?
한 이십 년.
진짜? 그때 나갔어요? 그 만났어요?
네, 사, 어, 신촌에 갔어요.
우와.
아, 만났어요?
네, 그래서.
아, 울어요, 지금?
아, 살다 보니 이런 일도 있구나.
아, 네, 했었어요.
아니, 아니, 그때 기억이 나요, 영자 씨?
아니, 저는 전혀 안 나요.
기억 안 나요.
네, 네, 네.
아니, 도대체 어떤 매력에 그렇게 설레시는 거예요?
우리 태준이 궁금해?
아.
희한해? 뭐야? 의도가 뭐예요?
조금 궁금해가지고.
아니,
아, 근데 그냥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좋다.
예, 그리고
야, 진짜 좋아하는 거네. 그냥 좋은 건 진짜 좋아하는 거야.
좋은데 이유가 없지.
웃으실 때도 너무.
그 외모 중에 어디가 가장 마음에 드세요?
웃으실 때요. 예. 웃으실 때요. 예.
입술이면 입술. 그러니까 눈이면 눈. 입술이면 입술. 그러니까 눈이면 눈.
아니, 근데, 근데 진짜 제가 그때 한번 얘기해서요.
아, 나 진짜 남 부끄러워.
네.
제일 걱정됐던 건 이렇게 제가 이, 이슈나 이래서.
아, 그런 건 아니니까.
네, 그리고 사실 좀 저보다 선배님이시고 그런데 폐가 될까 봐 좀 걱정이긴 했었어요.
진짜. 아.
예, 얘기하고.
아, 아, 득이죠, 득.
네.
백퍼득이죠.
야, 진짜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음식 같은 거 좋아해요? 뭐 맛있는 거?
아, 제가 술을 못해서요.
음.
사실 디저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디저트.
어, 나도 술 못하지.
밥값보다 디저트 값이 더 많이 나오고.
아니,
근데 저는 동주 씨한테 좀 미안하긴 하죠. 나는 원래 또 집에 있는 스타일이에요.
아, 저는
절 그렇게 돌아다니지 않아요.
어.
저도 집 밖에 잘 안
뭐 같은 같은, 같은 집에 있으면 되겠네.
오. 이제 합치면 되겠네요.
그래, 집에서 라면도 끓여주고 그러면 되겠네요.
우리 그러면 육 개월만 우리 집에 있어 볼래요? <laughs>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나오는지.
네, 그래요. 두 분 아무튼 따로 예 조근조근 이런저런 대화를 좀 나누기를 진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약간 좀 시원섭섭해 하시는 것 같은 느낌.
싫지?
음. 예?
싫지?
아유, 아저씨도 참. 자, 오늘 역시 뭐 세 가지 고민이 올라와 있는데 어떤 고민들인지.
왕의 여자.
왕과 살고 있는 이십 대 주부입니다. 저는 네 살 육 개월 된 아들, 아들들 독박 육아로도 모자라서 본인이 왕인 줄 아는 남편까지 떠받들고 사는데요. 남편은 늘
밥 차려라! 물 떠와라! 청소해라!
명령뿐이라는 거예요. 사실 남편이 저보다 나이가 좀 많긴 해요. 저희 부부는 열여섯 살 차이입니다. 열여섯 살 차이입니다.
아, 그럼 더 잘해주셔야지.
와!
첫째 출산 후 갓 태어난 저에게
밥 차려라!
아...
이게 말이 되나요? 아, 그리고 회복 안 된 몸으로 기껏 밥을 차려줬더니 글쎄 한다는 소리가.
아니 밥상이 왜 이렇게 작아? 에? 큰 상에 다시 차려와라!
와, 요즘 세대.
조선시대야?
이뿐만이 아니에요. 저기 나 첫째 저 목욕을 좀 시켜야 하는데 둘째 기저귀 좀 갈아주면 안 돼요?
뭐? 내가? 아, 나보고 애똥을 치우라는 거야?
감히?
야, 비위상에게 내가 그런 걸 어떻게 아냐.
비위상에게. 또 기가 막힌 건.
아이, 집안꼴이 이게 뭐야? 아니, 집에서 노는 여자가 청소 하나 제대로 못해? 아유, 자, 진짜 이대, 이대로는 안 되겠네, 이거.
와우.
우리 그만 끝내자. 우리 그만 끝내자.
아니, 저 오늘 반란 좀 일으켜 보려고요.
막말한 막말.
엠씨분들, 게스트분들 오늘 다들 제 편이 좀 되어주세요.
야.
수희 씨 어때요? 같은 여자 입장에서 스물여섯이에요, 이분이 지금.
음, 고민입니다. 이건 바로 들을 거, 더 이상 뭐 들을 게 없어요. 이거 진짜.
어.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예.
왜 그러냐면 아내가 일을 할 때 또 남자가 육아를 할, 육아를 할 수 있고 이렇게 딱 구분하고.
네.
요즘 이런 남편이 어디 있어요?
이런, 이런 남편은 정말 예.
열여섯 살 연하예요.
심지어 열여섯 살 연하에다가.
자, 그럼 일단 모셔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고민의 주인공 나와주세요.
예. 아이고야. 어리시네. 미인이시네. 음, 여리여리하시다.
세상에.
자, 본인 소개를 좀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두 아들을 둔 스물여섯 살 고수연입니다.
와, 두 아들을 둔 스물여섯 살, 그러면 마흔...
네, 그럼 남편은 마흔둘.
마흔둘. 지금 사연에 있는 그대로 진짜 이런 식으로 명령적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지금 사실입니까?
남편 그냥 좀 조선시대 마인드? 완전 상전이 좀 따로 없어요.
상전.
<laughs> 그래서 아 이거 해! 막 이렇게 좀 명령적으로 하고 근데 뭐 저는 네 살이랑 육 개월 아기가 있으니까 뭐 육아나 뭐 집안일도 할 일이 많은데 그냥 도와주긴커녕 자기 밥 차려주는 시간에 뭐 밥 안 차려주거나 하면 난리 나니까
음. 음.
어?
뭐 밥상을 앞에다 갖다 줘도
밥상을 이렇게 앞에다 딱 놔줘요?
들고 가서 밥상 앞에다 오빠 밥 먹어.
진짜?
야,
진짜 아니 갖다 이렇게 받치는 거네요, 이렇게.
갖다 주면은 갖다 주면 어, 어, 김치는 뭐 물은 하고 계속, 계속 시키고.
아, 거기에 없는 걸 또 시켜?
그리고 아, 제가 제왕절개를 했는데 네, 제왕절개하고 태어나고 온 날 이제 회복이 안 된 상태인데
아, 제왕절개 하셨어요?
음. 근데 밥상을 차려놨다고?
밥을 해줬는데 이렇게 상에다 해서 좀 들기가 좀 그래서 오빠 좀 상 좀 갖고 와 하니까는 어, 왜 올 때 들고 오지?
아, 수술하고 온 아내 퇴원했는데 그 밥까지 차려줬는데 그거를
출산 제왕절개를
평소에도 그냥 뭐 작은 상에 차리면 어, 왜 큰 상에 좀 차리지?
그럼 얘기하죠. 당신도 제왕절개 좀 해보지. 아니, 야, 말이 돼?
반항해 보신 적 있어요?
아니 그냥 그렇게 여러 번 말을 해도 뭐 하면은 왜 내가? 아 뭐 그럼 나가서 돈 벌어오던지 그럼 나가서 돈 벌어오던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진짜 그거는 금지어 아닙니까? 금지어?
야.
금지어예요, 그럼.
아니,
여기서 버튼을 누르면 이백 가 나올 것 같은 느낌.
아니 근데 그게 사실이에요. 이혼하자 그랬다면서요. 남편이 먼저.
빨대 뭉텅이를 애기가 이렇게 엎었는데 거실에 그 급하게 나가느라고 미처 치우지 못하고 나갔는데 예, 오빠가 오더니 빨대 이거 뭐냐 왜 안 치우고 갔냐 하면서 완전 화내더니 아 그러니까요.
음. 네. 아, 자기가 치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있으면?
<laughs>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화가 안 풀려가지고 네, 말을 안 하다가 그때 끝날 쯤에 아 그럼 그만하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뭐 저도 이제까지 쌓인 게 있으니까 아, 뭐 그렇게 끝내려고 하다가 그냥 애기들 때문에 참았어요.
일주일? 어, 그래 그만해 이렇게
스물여섯이란 말이에요.
스물둘인가.
스물둘에 이제 결혼을 한 거네요.
스물둘에 결혼하신
애기 낳고.
어떻게 만난 거예요, 처음에?
도대체 열여섯 살 많으신 분이랑 어떻게
회사 다닐 때 직장 상사였어요. 네. 그래서 저는 네, 저는 막내고 오빠는 팀장급이라 가지고
직장 상사?
아, 뭐 하늘과 끝이네 완전.
네, 서열이 완전 끝과 끝 해가지고
그럼 직장에서 그 모습을 그대로 집에 와서도 하시는 거네요. 그냥 밑에 분 부리듯이 그냥.
그게 몸에 배서 그럴 수도 있겠다.
좀, 네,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왕을 빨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왕 어디 계시오?
안녕하세요.
전하!
지금 원래 이렇게 인사할 때 박수가 나오는데 다들
네.
근데 너무 생기셨는데.
와. 어. 아내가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거 알고 계셨어요?
아, 뭐 좀 투덜대기는 했었는데 이게 뭐 나이가 열여섯 살 차이 나다 보니까 이게 좀 생각 차이인 것 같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아니 근데 연살 차이 나면 더 잘해줘야죠.
술렁입니다. 술렁이에요.
밥상도 들어주고.
아니, 아, 지금 아니 회사 지금 상사 때 이제 결혼하고 이제 그래서 그게 몸에 좀 배셔갖고 아내를 말단 직원 대하듯이 계속 그렇게 지금
이게 뭐 십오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뭐 이제 직원들 관리하고 뭐 이제 뭐 지시하는 그런 성격의 일이 좀 많다 보니까 뭐 그 저도 모르게 나왔을 수도 있지만 그게 아내가 너무 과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너무 거의 말단 직원 대하듯이 그냥 하인 부리듯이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럼.
뭐 심지어 둘째 기저귀 갈아달라고 하니까 비위상해서 못 하신다고.
그럼 아빠가
제가 비위가 좀 약하다 보니까 이제 뭐 소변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이제 큰 거 보면 이제 딱 여는 순간 그냥 헛구역질이 막 나와가지고
아.
아,
이제 도저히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면 아내, 그럼 아내는 비위가 강해서 그거를 다 갈았을까?
희한하다.
원래 엄마는 강하잖아요.
그랬을까?
아빠는 안 강했? 아빠는 안 강했? 안 강했을까?
아니 근데 그게 본인의
아니 그 빨대 아까 되게 놀란 게 그 빨대통 그 일 가지고 이혼까지 하자고 하셨다고 해서 전 사실
아, 빨대통.
그것 때문에 일주일 동안 말을 안 했다는 게
아,
일주일 동안.
뭐 다른 게 있는 거죠?
이해가 안 가는데.
뭐가 있어야
제발 이유가
있어 있어 있어.
그게 제가 새벽에 이제 일을 나갔다가 이제 교대 근무 끝나서 들어왔는데 이게 거실에 그냥 온통 빨 빨대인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뭐 발 디딜 틈도 없이 이제 빨대들이 막 널려 있어가지고 화가 난 나머지 욱해가지고 좀 뭐라고 했더니만 이제 친정에를 가서 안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빨대가 그냥 이렇게 있는 거 가지고 뭐라고 한 거라고요? 빨대를 밟고 이렇게 넘어져서 머리를 다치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쵸, 이제.
친정에 그냥 왜 이렇게 깔아놨어? 그런다고 갔겠어요? 굉장히 언성이 높아졌을 테고.
뭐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뭐라고 했죠.
그렇죠. 굉장히 심했을 테고. 그러니까 가는 거지.
그러니까 늘 집안이 정리가 안 돼 있어요.
늘?
예. 예. 어리다 보니까
아이를 키우다 보면 그렇죠.
네. 아니 얘기 좀 해보세요.
그 뭐 나이가 어려서 좀 철이 없는 부분도 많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네.
두 아이
이제
어머 어머 어머.
여러분
몰라도 이제
두 아이
어머 어머 어머.
여러분 이러면 말을 안 해. 남편 얘기 다 들어봐요.
어떻게 말을
양쪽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여러분 그 중간중간에 이거 마이크 다 여러분 음성이 들어가니까 중간중간에 죽여버려 그런 거 하지 마요.
아까 욕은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남편 생각을 잘 하시고 말씀하세요.
그 제 딴에는 이제 나갈 때 정리 정도는 정도는 하고 나가자 뭐 이런 취지에서 얘기를 했었던 건데 기분이 나빴던지 아내도 뭐 이렇게 뭐 뭐라고 하니까 저도 또 욱해가지고 좀
음.
그래서 그만하자 그런 거예요? 헤어지자 그런 거예요?
아 그거는 이제 친정에 가서 이제 안 오길래 좀 만나서 이제 대화를 하고 싶은데 안 오길래 이제 그럼 법원 갈 테니까 집으로 와라.
음.
그냥 어, 오게 하려고 오게 하려고 이제
오게 하려고. 오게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신 거지.
그거, 그거는 철 있는 행동이에요.
네.
철이 없는 거? 당연히 철없죠. 열여섯 살 차이 나는데 그걸 이해 못할 게 왜 결혼했어요? 그래서 여자 입에서 나온 것도.
그래. 뭐 그러려면 차라리 열여섯 살 연상이랑 하던가요.
너무 철없잖아.
그럼.
아니 남편분 밖에서 일하고 이제 힘들어서 들어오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떤 힘든 일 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이제 직장을 다니고 있어가지고요.
그러니까요.
서비스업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고객들을 만나는 일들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때는 회사를 다니고 지금은
사정이 있어서 그만두고 음. 지금 편의점을 좀 보고 있어요.
어.
어, 운영하고 계시구나.
예.
편의점을 하시는데 긴 시간 동안 하십니까?
저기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여섯 시간.
여섯 시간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아우, 가뿐하실 것 같은데.
강제직인데 솔직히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아요?
예, 초등학생들이 막 왔다 갔다 하고 뭐 와서 예, 막 뭐 먹던 것도 안 치우고 가고.
정신이 좀
안 치우는 게 되게 싫은가 봐요.
이게 좀 싫죠.
아니, 그런 분 있어요. 이게 좀 지저분하고 이런 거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 있거든.
청소하고 십오 년 동안 직장생활 하다 보니까 그런 일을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좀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그게 좀 연장이 돼서 이제 집에 가면 또
음.
집에 가는데 또 안 치워져 있고.
예, 안 치워져 있으면 또 그게 조금 짜증이 나고 뭐.
밖에서 지금 남편이 어느 정도 좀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얘기하시거든요. 여섯 시간 일하시면서.
남편 항상 레퍼토리가 음. 나는 밖에서 일하는 사람 뭐 이런 건데 퇴근하고 집에 와서 다음날 출근할 때까지 뭐 핸드폰 게임 하거나 아니면 누워서 뭐 잠자거나 네, 거의 누워만 있으니까 오죽하면 애기 첫째가 오빠가 거실에 나왔는데 어, 아빠 저리 가 방에 가서 잠자라고 하니까 오빠가 알았어 엄마한테 그렇게 말해줘 하고 방으로 <laughs> 들어가고 그래서 뭐 저는 뭐 아침부터 진짜 쉴 틈 없이 네, 애기들이랑 시달리는데
잠자거나? 아. 애들이랑 시달리고.
밥하랴 빨래하랴
청소하랴. 낮에 출근하시기 전에 충분히 애랑 놀아주고 가정일 도와주실 만한 여유가 있으시거든요.
음.
뭐 낮에 있을 때도 저, 저 나름대로는 이제 많이 도와줘요. 둘째도 뭐 안 와서 재우기도 하고 둘째 자면 저도 이제 같이 옆에서 자고.
아유, 그거 당연한 거예요.
아유, 잘하셨어요.
둘째를 재우기도 하고 같이 자면 자기도 하고.
네. 남의 애도 아니잖아요.
아내분은 계속 애들이랑 집에만 계시는 거예요?
음.
애기들 심심할까 봐 그냥 키즈 카페 가는 근데
그렇죠. 뭐 흔히들 가는 데니까 키즈 카페.
가끔.
부모님도 많이 가죠.
네, 근데 키즈 카페 가는 것도 육아의 연장선인데 놀러 간다고 좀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키즈 카페 가는 거를 놀러 간다고 생각한다고요?
그 거기서 뭐 애들 놀라고 저 놔두고 커피 마시고 그러더라고요.
커피 마실 수도 있죠, 옆에서 그죠?
그럼 애들하고 거기 볼, 볼풀에 들어가서 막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노는 거잖아요.
키즈 카페 가니까 나도 뭐 어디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떻게 해요?
출근하기 전에 낚시를 갔다 온대요.
낚시를 낚시 저기 인사하세요.
그만큼 낚시 시장이 큽니다.
아내분이 키즈 카페를 간다니까 그럼 너 놀러 간 거니까 나도 낚시 갈 거야.
어, 너도 키즈 카페 가서 놀잖아. 이렇게 하고 그냥 뭐 그날 새벽에 늦게
말할 땐 애기 같아.
약간 얄밉게 말하는 스타일이시네요.
열여섯 살 많은 게 전혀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남편 아내의 나이에 맞게 눈높이를 맞춰서 대화해 주신 거예요?
나이 어린 부인하고 살다 보니까 저도 철이 없어졌나 봅니다. 저도 철이 없어졌나 봅니다.
아니 아니
뭐야 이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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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핑계를 좀 떠넘기는 거예요?
약간 매를 버는 스타일.
맞아, 맞아.
좋은 얘기를 해도 이게 좋아지지가 않고.
약간 여기 안 걸치고 그냥 말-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바로 여기서 이렇게 나오시는 것 같은데.
뭐 좀 아내분이 남편 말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말하면 뭐 너가 뭘 아냐 뭐 표정 변화가 좀 이렇게 티가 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아, 약간 비아냥거리는 식으로 야 네가 뭘 하냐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거 내가 뭐 정색을 한다든지 그러면서 눈치를 좀 많이 보게 돼.
정색을. 음. 아, 눈치를 많이 본다. 아, 이 결혼하면서 서로 눈치를 본다는 건 정말 힘든.
아니 남편 눈치를 언제 보는데요? 어떨 때 보는데요?
외식을 하러 나가면 뭐 먹을까 먼저 물어는 보는데 음.
네.
내가 파스타 먹을까 하면은 어? 싫은 티 확 내고 그다음에 뭐 <laughs> 넌 그러면 거기 내려줄게. 그럼 난 해장국 먹으러 간다. 이렇게 하고.
아, 얄미워.
뭐야 그게?
진짜 왜 그래요?
아니 아내가 이렇게 힘든데.
아, 진짜.
이제 꽁트네 꽁트. 어, 뭐 먹을래?
아, 왜
파스타. 뭐? 뭐?
뭐?
거기 내려줄게.
진짜 눈치 보고 못하는 거야, 남편 때문에. 그런 거 있으면 다 속시원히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어, 뭐 저는 커피 한 잔 사 먹을 때도 남편 카드를 받아가야 돼가지고.
아, 경제권을.
아, 진짜?
남카 이거는
남카를 받아, 남카.
오늘 카드 많이 나와. 엄카.
네, 그래서 마트 가려고 해도 뭐 오빠 나 마트 가야 돼 하면은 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주긴 주는.
또, 자존심 완전 상하는데 그거.
또 살림하는데 자유롭게 해도 모자랄 판에.
생활비는 따로 안 받는 거예요?
내가 필요할 때 이렇게 카드를 받는데 그게 계속
아.
아니 그럼 개인적으로
카드를 준 것도 아니고 카드를 쓸 때마다가
아, 뭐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아낀다고 생각하는데 심지어 뭐 애기들 용품이나 애기들 먹을 거 산다고 해도 그냥 말하면은 돈 생각 그냥 한숨부터 쉬고 그냥.
아, 자존심 완전 상하는
그냥 뭐 심지어 그냥 애기 전집 같은 것도 솔직히 좀 값이 있으니까 이틀 그냥 단기 알바 한 번 했었고 이틀 그냥 단기 알바 한 번 했었고.
어, 그건 진짜.
단기 알바?
아니, 이, 야, 이거, 야, 이거 진짜 이거 치사한 거거든 진짜.
그렇죠. 자기 옷 사 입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남편 이게 뭐예요? 경제권도 남편이 다 가지고 있- 있으시고.
그게 눈치를 보게끔 만드는 거예요. 쌓여서 눈치를 보게 되는 거예요.
왜, 왜 경제권을 안 주시?
그게 뭐야?
카드라도 좀 넣고
이제 좀 더 큰 집으로 이제 이사를 하면서 좀 이제 대출에 대한 빚이 좀 많이 늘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 나름대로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제 알뜰 좀 아끼자는 취지에서
예. 그럼 아내가 한 달에 커피를 몇 번이나 사 먹는 것 같아요?
한 달에 한 대여섯 번은 사 먹는 것 같아요.
음. 대여섯 번이 많다고 생각해요?
근데 뭐 괜한 돈이라고 그런 생각은 들어요.
경제권을 왜 아내한테 안 주세요? 아, 못 믿는 거예요, 어려서?
아니에요. 그 경제권을 줬었는데 가계부 쓰는 거 뭐 힘들어해가지고.
예.
아, 가계부를 써요, 그럼 지금?
안 쓰죠. 안 쓰죠.
그러니까 아내가 경제권을 갖고 있으면 가계부를 써야 하고 본인이 갖고 있으면 안 써도 되고.
아니 뭐 일하다 보니까 못 쓰는 거죠.
궁금한 거는 그럼 본인이 경제권을 갖고 있다는 건 그걸 재테크도 하고 뭐 적금도 들고 이런 게 좀 많이 좀 모였나요 지금 그러면?
경기가 좀 안 좋다 보니까 이게 좀 하는 일이 좀 제대로 안 돼. 그리고
그렇죠.
자영업이니까.
그 가장으로서 이게 너무 부담이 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음.
이게 그래서 이제 지금도 지금 직장을 알아보고 있거든요.
그럴 수 있죠.
아.
근데 나이가 있다 보니까 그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계속 저 나름대로는 이제 굉장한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스트레스가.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일리가 있어요. 대출이 있으면 금리가 오르니까 빨리 갚자.
그렇죠.
이런 그래서 아껴 쓰자는 건 좋은데 그러면 아내 남편도 같이 아끼나요?
그렇죠.
제가 쓰는 거 좀 아까워하는 것 같은데 뭐 나가서 술 먹고 대리비나 뭐 아니면은 새벽이니까 할증이 붙잖아요. 뭐 이런 택시비, 예, 이런 거는 그냥 쓰는 것 같고.
택시 할증에.
아, 또 진짜 서운했던 게 첫째 때 아기가 거꾸로 있으니까 예, 근데 제왕절개 하니까 돈 많이 드니까 얼른 운동해서 애기 돌려보자.
어. 네.
얼른 운동해서 애기 돌려보자. 이렇게.
꼭 그래야만 했냐? 꼭 그래야만 했냐?
아, 진짜. 아, 나 정말, 정말. 아, 진짜. 아, 나 진짜 이래서는 안 되는데. 아, 나 정말. 아, 나 너무 화가 나서 미안해요.
진짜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진짜 그랬다는
진짜.
상처죠, 진짜.
재밌게 얘기하려고 했던 거야?
그게 뭐가 재밌어?
이 제왕절개 자체가 이제 뭐 마취도 해야 되고 여자들한테 안 좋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뭐 운동하면 뭐 애가 다시 돌아온다고 의사님이 말씀하셔가지고 운동해보자 해서 그냥 저는 웃자고 한 말인데
그때 했던 말투를 한번 해보실래요?
아, 그러니까 그때
예.
아니, 그러니까 근데 말을 괜히 돈 더 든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아니 근데
아까 신동엽 씨가 얘기했잖아요.
그,
그 얘기를, 그 얘기를 안 했으면은 사실은 부인을 위해서 하는 일이죠.
네. 왜냐면 말의 기술이 너무 없어.
그쵸.
왜냐면은 사실은 잘못 많이 좋고.
그 얘기를 해서 문제가
근데 그 빨대 사건 이후에 이혼하자고 말씀하시고 나서 두 분이 대화로 좀 이런 건 고치겠다 하신 거 있어요, 남편분이?
네, 저는 뭐 얘기도 소통을 해보려고는 했던 것 같아요.
어떤 것 같아? 그런 시도를 하셨다는데.
인정하십니까?
언제?
이제
언제? 언제라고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저는 그게 언제인지 모르죠.
아니 남편한테 물어보면 되지.
안녕하세요 나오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집에서 대화를 잘 안 하더라고요.
어때요? 대화 좀 어때요?
거의 안 하고 그냥 거의 깨톡으로만.
남편이랑?
집에서요?
휴대폰으로만?
웬만하면 그냥 평소에 그냥 깨톡으로.
문자로 한다고요?
예를 들면 어. 아내들 이제 애들 자고 이제 둘만 있을 시간이 있잖아요. 그럼 오늘 하루 고생했어. 많이 스트레스 받았지 뭐 이런 식의 대화 있잖아요. 왜?
네, 조금 가족의 애를 느낄 수 있는.
아예 없어. 그냥 테레비 틀어놓고 테레비에 대한 얘기하고 그냥 그런 거?
그러면 아내가 지금 앞으로가 걱정되는 게 있어요?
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아빠랑 보낸 시간이 아예 없어가지고 그래서 오빠한테 몇 번 말했었거든요.
아, 아내분께서?
이렇게 하니까 오빠라도 그 애기들이랑 친구처럼 그냥 좀 잘 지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데 뭐 애기 울면은 뚝 그만하고 막 소리 지르고 뭐
엄하게
그만!
네, 막 소리 지르고 막 애기 차에서 오는데 뭐 그럼 나만 내려 막 이렇게 소리 지르니까
애한테?
내리라고?
네, 왜 첫째가 뭐 아빠 오면은 어 저리 가 저리 가 막 하니까
저리 가를
아빠가
아빠가, 아빠가 오는데 아빠 저리 가 그런다고?
커갈수록 이제 거리를 더 둘까 봐 그게 제일 걱정.
아빠가 왜, 왜 그런다고 생각해요?
제 나름대로 이제 좀 강하게 좀 한다는 게 애하고 이제 그런 거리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음. 어.
그것 때문에 이제 아내랑 이제 말다툼 좀 있어가지고 그럼 내가 육아를 안 할 테니까 그러면 이제 애가 나를 무서워하진 않을 것 같다. 그래서
마음을 나누면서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를 음. 만드는 게 맞죠. 아예 또 끊는 것도 안 좋은 거예요. 혼낼 때는 호되게 혼을 내도 되지만 혼내고 안아줄 줄 아는 훈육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그냥 단호하게 혼만 내면 아이는 멀어지죠.
부모의 제일 좋은 육아는 엄마 아빠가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모습을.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애들한테?
저는 뭐 보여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노력하세요?
어, 뭐
언제? <laughs>
나한테 뭐 한대요?
어, 가장 앞으로 이제 바라는 점이 있으니까 여기 나왔을 거 아니에요?
이왕 이렇게 나온 거 잘 되자고 나온 거니까 그냥 뭐 육아나 가정일 좀만 분담해주고 그냥 말 한마디라도 그냥 오늘 수고했어 뭐 그냥 고마워 이렇게
음. 따뜻하게 그런 말 한마디면 되는데 그죠?
좀 아랫사람처럼 이렇게 안 대했으면 좋겠어요.
아랫사람처럼.
하대하듯이 좀 안 됐으면 좋겠다. 좀 애정 표현을 좀 오늘 좀 들어볼 수 있을까? 이 많은 분들 앞에서.
뭐 뭐든 쭉 아내한테 한번 표현을 해보세요.
네.
얼마나 사랑하는지.
여보, 스물두 살 그 꽃다운 나이에 나같이 나이 많고 그런 놈한테 결혼해줘서 일단 고맙고 나 나름대로 이제 부유하게 살게 해줘야겠구나 하는 그런 부담감을 너무
아, 그렇죠.
네, 미안함이 또 마음에 있으셨어.
부담이 또 있으셨던 거죠. 네.
음.
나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이제 직장을 다시 구하고 나도 이제 앞으로 자, 어, 자기가 원하는 거 부탁하는 거 그리고 육아 분담 같은 것도 내가 알아서 하도록 노력할 테니까 좀 지켜봐주고 결혼해서 고마워. 사랑해.
육아 분담도 해주시고 잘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믿으셔야죠, 그죠?
네.
음, 오늘이 전환점이라고 생각하시고 자, 알겠습니다.
음.
먼저 게스트 동주 씨부터
앞으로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좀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들긴 해요. 근데 우선은 고민입니다. 네.
표출 못하고 속으로 끙끙 앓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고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 개인적으로 저 남편분을 보면서 앞으로 인생을 저렇게 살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하면서 <laughs> 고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사, 이, 일.
어머, 어머, 왜?
됐습니다.
자, 현재 백오십팔 표 일 위입니다. 그 결과 보여주세요. 왕의 여자.
구. 백오십구야?
어, 이기는 거 아니야?
설마?
어?
설마 전화기 케이블을?
백오십구? 아, 이거 이제 충전, 충전 삼천 원 이기.
충전기 백 개인데?
그거를 이기긴 힘들죠.
백오십일! 더블! 백오십구!
야, 충전기 이겼어.
이겼어요. 우승석으로! 이렇게 해서 왕의 여자 이번 주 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주인공에게는 고민 응원 상품을 추가로 드립니다. 축하합니다.